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후성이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금일 현재 시간 2023년이고요. 오후 6시 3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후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자, 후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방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저희 성북개미가 추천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가 뭔가 우리가 성과라고 하죠. 이 성과라고 하는 부분을 아직 경험을 해보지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 후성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 바닥 중에 바닥이고요. 지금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힘든 시간을 견디고 있는 시점이지 않을까, 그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그동안 주가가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아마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는 지겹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저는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월봉으로 좀 보겠는데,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이 1억 후성이라고 하는 종목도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버텼다가 이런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현재 있는 구간은 요 구간이에요. 월봉으로 봤을 때. 힘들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 구간을 견디고 나니까 요런 상승이 나왔다는 것이죠. 실제로 이 후성이 아니더라도 에코프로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게 15배를 갔어요. 15배를 가기까지 이 자리에서 얼마나 머물렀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후성을 갖다가 몇 년씩 갖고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요거 보는 것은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한 18,000원에서 20,000원 정도 되면 일단 팔자, 그런 의견입니다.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요 종목이 여기서부터 요 구간을 유지해 주다가 이렇게 급락이 됐었던 이유가 뭐냐라고 봤을 때는 바로 전해질 생산에 대한 중단이었죠. 요렇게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주가가 빠졌던 것이죠. 근데 실제로 이제 이 부분은 우리가 악재라고 볼 수 있는데 악재가 해소가 되었죠. 근데 우리가 시장에서는 악재로 봤지만 저는 이게 악재가 아니라 그랬죠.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오히려 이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면은요, 요때 이제 중단을 했기 때문에 후성의 2분기 실적이 적자가 나오긴 했지만 적자의 폭이 상당히 줄었다. 요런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이제 재가동도 됐는데 이거 왜 안 갈까? 요런 생각이 저는 제법 많이 드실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수급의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수급을 보시면은요, 요때죠. 8월 17일 날 잠깐 매수가 들어오고 그 다음부터는 지금 주구장창 또 팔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팔고 있고, 기관계에서는 어제 매수가 들어왔지만 연기금, 투신, 사모펀드, 기타 법인 요런 데서 팔다 보니까요. 기관은 또 매도로 지금 요렇게 집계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나마 금융투자에서 이틀 연속 매수를 해줍니다. 큰 물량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4천주, 9천주 요렇게 이틀 연속 매수를 좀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그나마 우리가 위안을 좀 삼아 볼 만하다라는 것이죠. 얘네들이 가려고 하면 외국인들이 좀 붙어줘야 됩니다. 근데 외국인들의 수급을 보시면은요, 전혀 안 붙고 있죠. 외국인들이 붙지를 않습니다. 요때 보시면 7월 28일 날, 7월 31일 날 바짝 샀다가 또다시 팔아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 굉장히 우리가 하락을 그냥 눈 뜨고 맞아버렸다, 요렇게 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 이제 조금 더 내려갔었던 이유를 제가 좀 살펴봤는데요. 이겁니다. 후성이 이제 전해질을 이제 뭡니까 생산을 하다가 중단했었던 사유가 재고량 조정이었어요. 재고량 조정과 이 리튬 가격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리튬 가격이라고 봤을 때 지금 이 리튬 가격이 하락해서요. 여기 폐배터리 기업인 성일하이텍 3분기도 지금 상담하기 어렵다, 요런 이야기합니다. 리튬가 하락의 첨보 같은 경우에는 이중고를 겪을 것이다. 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리튬값이 하락하다 보니까 양극재 기업들 올해 2분기 줄줄이 지금 안 좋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실적 줄었고요. 그 다음에 어디죠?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 실적 줄었고요. 그 다음에 LNF 박살났고요. 맞죠? 그리고 또 뭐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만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별도고요. 그리고 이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요 회사가 음극재도 만들고 있는데 리튬 가격이 하락을 했다라는 것이죠. 예상치보다 아마 못 나왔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마 줄어들었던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는데요. 요거 이제 실적에 대해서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아무튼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특히나 LNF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상당히 좀 많이 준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이 제가 봤을 때는 이 리튬의 가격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보시면은 요 이야기도 있었죠. 이 리튬 보세요. 이 리튬에 보세요. 리튬 가격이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 또 이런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한국경제 보시면은 리튬 선점 경쟁인데 경매에서는 또 1300배나 더 주고 사갔다. 요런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이제 리튬의 수요가 늘어난다면 리튬의 가격이 저는 올라갈 것으로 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충분히 후성이라고 하는 기업도 반등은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 종목 이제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하는 말이 여유돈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더 실지는 말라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여기에 이제 모든 자금이 묶여버리게 되면요. 제가 여기 보시면 우리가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추천들을 드리고 있는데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들. 추천주를 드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동학개미 TV에서 추천주가 있는데 여기를 좋은 걸 드려도 여러분들이 한 개도 못 사거든요. 돈이 여기 후성에 다 묶여버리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의 추가 매수는 하지 말라라고 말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후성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이제는 제가 요거 이제 후성이 조금 올라온다면 올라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구간이 왔을 때는 제가 비중을 조금씩 줄여 드리겠습니다. 줄여 드릴 거고요. 우리는 손해보고 팔 생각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중단됐었던 요 가격까지는 올라와 줘야죠. 근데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인가요? 13,700원, 800원, 900원, 14,000원, 14,100원, 14,200원짜리 아닌가요? 300원. 여기까지 본 것 같아요, 저는. 요렇게 유튜브 댓글이라든지 요걸 통해서 이제 평균 단가를 제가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 조사도 좀 해봤고요. 그랬더니 우리가 비싸게 사서도 14,000 아래 구간이, 그러면 여기는 바닥이에요. 바닥 구간에서는 주식을 파는 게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언제 팔아야 되나? 급등이 나왔을 때 팔아야 되죠. 요런 자리. 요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 요때 살짝 파는 거죠. 그리고 남은 물량 가지고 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현금 확보한 다음에 이게 요 다시 바닥에 왔을 때 다시 사서 올라갈 때 또 팔면 된다. 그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것인데, 요거는 이제 앞전에는 이제 성북개미가 굉장히 리딩을 잘해 왔습니다. 잘해 왔다가 요때 이제 중단이 되고 난 이후에 주가가 좀 많이 빠져버렸어요. 사실은 이제 여기서 횡보를 하고 이렇게 갔어야 되는 종목이 이게 중단한다라고 얘기 나오니까 이게 망가졌어요. 차트가 망가지면서 보시면은 다시 시세를 밑에서 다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힘이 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저는 항상 그 얘기했습니다. 이게 시장이 안 좋아서 밀려봐야 12,000원이다. 근데 12,000원의 이탈이 잠깐 좀 나왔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12,000원을 크게 이탈한 것은 아니에요. 요거 이제 저는 다시 회복해가지고 요렇게 가야 되는데, 요렇게 가려고 하면 둘 중에 하나가 좋아야 됩니다. 반도체 업황이 돌아오거나 아니면 이 전해질 관련 이슈가 다시 한 번 더 나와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여기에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여러분들이 물려 있었던 그 구간이 어느 날 한순간에 회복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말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동트기 바로 직전이 가장 어두운 법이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거의 다 저는 다 왔다라고 봅니다. 조금만 더 참아 주십시오. 분명히 제가 봤을 때 올해 연말 안에는 이거 분명히 팔기에 나온다. 동학개미TV 보시는 분들 단 한 번도 손해 안 보고 팔 수 있는 기회 연말 안에는 저는 나올 것으로 봅니다. 분명히 이거 turnaround 할 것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더 참아 주십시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이렇게 돌날이 그렇게 멀진 않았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물론 이제 이게 장밋빛 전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바닥 가격에서 매수를 했었고 우리의 가격은 누구든지 수익을 봐야 되는 정상적인 가격에서 매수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 아래 구간에 있는 사람들은 뭡니까? 평균 단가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분들이에요. 지금 14,000 기준으로 했을 때 후성이 지금 마이너스 한 17% 정도 될 거예요. 요거 봤을 때 요 정도 될 겁니다. 이건 14,000원 기준입니다. 그러면 13,000원 후반대면 17%보다 조금 더 적겠죠. 요 정도 볼 수 있는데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팔지 않으면은 손실이 확정된 게 아닙니다. 조금만 더 참으십시오. 아시겠죠? 대신에 이런 종목도 뭡니까? 돈 빌려서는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용매수, 스탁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힘들지 뭐 우리가 조금만 더 참아보자. 인내를 조금만 더 견뎌보자. 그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 동학개미 카페가 있으니까 카페에 많이 가입 좀 해주셔라. 저희가 이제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실제로 여기 네이버 검색창에서 이 동학개미 TV를 치시면 동학개미TV 있습니다. 813명 가입하고 계시거든요. 여기 오셔가지고 저희 동학개미 TV를 많이 카페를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추천주 다 나가고 있고 브리핑 드리고 있고 우리가 기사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런 것까지 가져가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